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템코코인입니다. 우선 템코가 지금 계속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고점에 좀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많은 분들이 답답하다 문의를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우선 제가 최대한 빠르게 좀 답변을 드리고 있고, 보시면 오늘 마이너스 칠 퍼센트 정도 이제 다시 한번 하락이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다시 한번 윗꼬리를 굉장히 길게 만들면서 어느 정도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던 모습인데, 아무래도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 걱정을 하고 계신 것 같고요. 우선 제가 오늘 브이아이피 정보에 대해서 어, 먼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는 게 차트를 백날 보셔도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건데, 템코 같은 경우에 이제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이, 이제 이십 퍼센트 이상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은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나온다, 이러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이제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전에 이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어, 템코 오늘 보시면 이제 거래대금이 삼십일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결국에는 어, 다시 한번 이 볼린저 밴드 중앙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어, 좀 크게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고요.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소 다섯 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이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수익을 좀 제대로 챙겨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해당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구이 팔공이공 여러분들이 문자로 템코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연락 주시기보다는 어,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이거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이 브이아이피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이거 이전에 자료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에 정확한 일시부터 소수점짜리 가격까지 전부 나와 있고요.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세력들 목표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 없이 전부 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자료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 제가 실시간으로 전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더 이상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고요. 저한테 오 초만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절대로 후회 없으실 겁니다. 지금 연락 주시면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